호다닥. 물속까지 끈질기게 쫓아올 줄이야. 조개가 내뿜는 공기를 호흡하면서 나가면은 갈 수 있을 수 있다고? 하스 카드 보니까 너무 다 어쨌든 생성됨이어가지고 모르겠어요. 예고를 해야 되나 싶어. 어, 야 이거 소닉. 오늘 뚫기 했냐고? 아니요, 요즘 접속 잘 안 해요. 노잼이어가지고. 소닉에서 이런 식으로 막 이렇게 물방울, 아니 공기방울 먹고 그러지 않았나? 싸움이야 얘들이 알아서 해줄 텐데 뭐. 맞아, 꼴깍 하는 소리 났잖아.
히오스는 살아났으면 좋겠다고. 이미 늦었어. 포기해. 솔직히 하스는 이번에 조금 킹능성이 있을 수도 있지만 히오스는 유저의 미친 게임. 슬슬 떡밥 푸는 건가? 너 왜 말을 그렇게 하냐고? 뭐 이미 히오스 쪽 팀 엄청 축소됐더만. 히오스가 네 가족이라고 생각해보라고. 가족이어도 놓아줄 때 놓아줄 줄 알아야 돼. 포기해. 무슨 말을 그렇게 하세요. 내가 파스 생각해서 얘기하는 거야. 희망을 가지면 나중에 더 크게 실망한다고. 사실 말만 그렇게 하지 다 네 히오스 하는 거 아니에요. 시공 1000렙을 찍었다고요? 똥페인. 700렙, 1000렙, 똥페인들. 빨리 뛰어와. 배틀넷 지웠다고요? 난 아직 못 지우겠어. 하스 1퀘 해야 돼. 앗. 전화랑 무슨 얘기한 거야? 뭔가 내밀한 얘기처럼 보였는데. 이거 봐. 스파이니까 내가 왕이랑 무슨 얘기했는지 궁금해서 캘라고 하는 거잖아. 저거 봐, 저거 봐.
이제 와우 생각도 안 한다. 하긴 나도 이번 확장팩은 아예 하지도 않았으니까. 왜요? 저가 트레일러 보고 눈물 뚝뚝 흘렸다고? <laughs> 나는 다음 주에 추억팔이나 하고 올라고. 그거 가잖아. 와우 오케스트라 하는 거. 며칠 전에 그거 저기 리스트 공개됐더라고요. 어떤 곡 나오는지. 리븐까지 나오더라. 너 얼척이지? <laughs> 내 순간 고민했어, 그것 때문에. 얼라 쪽 자리가 좀 더 좋은 거예요. 좌석이, 빈자리가. 그래갖고 얼라 쪽에 앉아야 되나? 근데 왠지 얼라 쪽에 앉으려니까 빈정이 상하는 거야. 근데 호드 쪽은 그렇게 좀 얼라 쪽 자리보단 좋진 않아. 그리고 중립국은 또 앉고 싶지가 않은 거야. <laughs> 근데 호드 쪽이 제일 먼저 빠졌더라. 그래갖고 그냥 있는 자리 하고서 나중에 취소 나오면은 모르니까 한번 이렇게 슬쩍 가볼까 했는데 뭐 진즉에 다 빠지고 하나도 없더라고요. 휴방공지냐고? 다음 주 때? 우리나라 호드 너무 많다고. <laughs> 뭐야, 혹시 얼라야? 더러운 얼라이언스. 입이 담기도, 입에가 아니고 입이? 입이 담기도 무서운 지옥 속에 있지. 용사의 깃발을 건넬 때입니다. 전군을 투입해 오브를 얻어야 해요. 이래서 사상 차이 때문에 전쟁도 나는구나 하는 걸 와우를 보면서 배웠다고요. <laughs> 그래도 교훈 하나는 좋네. 깃발이 있으면 모든 병사를 움직일 수 있다. 장비해서 사용한대요. 휘두른대. 게임 하나 가지고도 네가 더럽네 어쩌네 하는데 하물며 현실이면 오죽하겠냐고. <laughs> 무슨 말을 그렇게 해.
아니, 맞서 싸우라는데 그러면 어디로 가야 되는지를 좀. 노음역해가 얼마나 커냐고. <gasps> 너 혹시 어디로 가야 되지? 핑크 양갈래 노음역해 하라고요? 아! <laughs> 도망쳐. 근데 저는 크기가 작은 이유로 고블린 여캐를 키웠었었지. 언젠가 당신처럼 되고 싶어요. <laughs> 텍스트 안 읽었다고? 그래! 안 읽었어. 뭐 지하로 어쩌고저쩌고 하긴 하던데. 다시 말 걸어보면 되지. 아, 그냥 흔들라고? 타오렌. 저는 종류별로 키우는 거 좋아해갖고 직업하고 종족하고 다 다르게 해서 키웠는데. 다캐릭 증후군이 있었어요. 저거 봐, 자꾸 시도 안 꺼내주려고 하잖아. 론달키아라고 불리는 곳에 있어. 절망으로 뒤덮인 땅. 수상한데 이거 빈집털이 유도하는 거 아니야? 성기사 생겼을 때 비명 질렀던 거. 나는 그거 설정상 말이 되냐고 막 씩씩 했었던 것 같은데. 다들 모여.
거리가 뭔가? <coughs> 아, 좀 머네. 브렐 나왔을 때도 <coughs> 드레나이 왜 얼라이언스냐고 그랬었고. 오늘 새벽 3시에 신작 발표한다고요? 아, 아까 전에 얘기하는 거 얼핏 보고서 알았어요. 근데 그때까지 깨 있을 자신이 없어가지고. 보더랜드 3요? 위험하대. 도대체 뭐가 있길래? 발표할 때가, 그치, 그때가 더 설레지. 출시하는 거는 사실 뭐 이제, 아, 그냥 하면 되니까. 그전에는 막 제일 멋있는 모습만 보여줄 거 아니야. 흔들면은 파워업 한대. 이젠 싸움도 내가 안 해. 네, 응원단장이에요. <coughs> 가라! 빨리빨리 싸워, 빨리빨리. 빨리빨리 하나라도 정리해서 달려들어야지. 다굴, 다굴! 더워갖고 에어컨 틀어놨더니 이제 약간 추웠나봐요.
몰라. 하고 있다 보면 더워. 이 귓말 넣는 애가 좀 나쁜 애인 것 같아. 빌더랑 파괴신인 당신은 함께 할 수 없어요. 모든 걸 파괴하고 진정한 당신이 되세요. 그래도 시도가 착한가 봐. <coughs> 일로 가는 게 맞니? 저 하나 뒤에서 노네. 그냥 뚫고 가는 건가? 어서 오세요. 이건 뭐지? 얼음.
헉! 모임. <coughs> 여기 분위기가 완전 다른데? 저쪽 표시로 가야지 진행이 되겠지? 이런 게임들은. <coughs> 아우, 큰일났다. <laughs> 큰일났다. 노선 꼬였어. 아까 이렇게 해서 들어왔나? 헉! 저것은? 여기서도 나오네. 마법의 방패. 그래서 <coughs> 일로에서 들어왔으니까 다시 해보자. <laughs> 저기까지 뚫고 들어왔어. 몹이 있는 데가 길이겠지. 아니요, 이건 명령하는 거예요.
<clears throat> 마이크 타고 스피커 소리 들어오는 것 같다고? 예리한데. 헤드셋 쓰기 귀찮아갖고 스피커를 조금 켜놨거든. 흑인 노예들 채찍으로 때린 것 같다고. <laughs> 그래, 원래는 이렇게 왔었어야 되는데 그냥 무식하게 뚫고 들어갔어. 저 무지개도 블럭일까? 무지개 부술 수 있나? 이 세계는 환상에 불과해. 은총을 내리는 커다란 나무도 건물들도 다 환상이야. 이 세계는 곧 붕괴될 거래. 환상은 언젠가 사라지는 법이니까. <coughs> 여기는 로토의 새 용사를 유인하기 위해서 만든 장소래요. 환상 속에 빠진 사람들의 천국이 있대. 빨간 약, 파란 약. 없어졌네. <coughs> 처음 보는 거라 안 먹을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이 여기서 뭐해?
여기도 또 있네. <coughs> 드케 음악감독 개족패라고? 기껏 새로 만들어도 평가 엉망이잖아. 은퇴할 때 됐어. 답은 은퇴다. 왕자님? 궨트 확팩이요? 궨트 잘 나가나? 궨트도 확 죽은 것 같은데. 바니걸. <laughs> 어리리리리리리리. 렉 걸렸어.
학우님이 만드신 이 태초의 땅을 내 놈들의 무덤으로 만들어주마. 아, 뭐 자꾸 떡밥만 뿌리고. 모바일도 나온다고? 그래, 제가 배신자일 것 같았어. 내 칼 도로 내놔. 우리와 같은 마물로 만들어주마. 띠용. 가라. 뭐야, 맨손으로 싸우는 애들 왜 있어? 아, 얘네들 뭐.